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Family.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Fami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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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mily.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무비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란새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여러분 신나게 스트레스 풀어봅시다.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빠르게 go go! Family Life Mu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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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mily Life Music.
아, 좋다. 정말 오늘 행복하게 공연을 마무리했던 것 같아요. 진짜 건물주가 결국 같이 아까 너무 정말 진심으로 행복하게 커튼콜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Family Night Music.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욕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아 레스토랑 알리코노 올리오이. 패밀리 비즈니스 진짜 정말 잘할 거예요. 드디어 저질렀어요. 갱스터 오래 물고기 선물 거래치.
카더라. 카더라. 카더라라 카더라.
골반 같이 흔들어 주셔야 돼요. 다 같이 옆 관객 이렇게 칠 수 있고. 네.
너가 못 흔들잖아요.
맞아요. 전 어깨를 흔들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오스카 단테가 표현의 루치아노 보체티. 버스가
스무 살 때 세컨 애비뉴에서 뉴욕 경찰 일당과 십칠 대 일로 붙었다 카더라. 보스는 용감했다. 경찰과 난투극 끝에 다리 목을 찔렸다. 그리고 살아남았다 카더라. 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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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원하는 눈은 푹 감은 입술, 가문의 영광, 영광의 상처, 사라진 목적, 잃어버린 목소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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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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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행복 받아라! 자, 서포팅!
무슨 말이 없나? 패밀리 투어를 위해 뉴욕 경찰 일당과 제일로 붙었다 카더라. 다리 목을 찔렸다 카더라. 그리고 그리고 살아남았다 카더라.
준비, 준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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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치아노 보체티. 아, 아,
아, 전설의 마피아. 다시 골반. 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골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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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느리게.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가로라 루치아노 보체티.
또 카도라야?
오.
카도라야?
라임라이트.
괜찮으시겠어요?
네. 이 무대처럼? 왜, 왜? 안 좋은 일 있어요?
비추는 눈이 부신 조명빛 스텔라 amore mio 나의 신부 스텔라 My life, life, my Italian wife Love of my life, my Stella. Moonlight 칠흑 같은 밤길에 Moonlight 내 마음을 비추는.
맨하튼의 작은 골목, 맨하튼의 작은 골목 잠들지 않는 아폴로니아, 우리들의 무대 영원히 잊지 못할 시간.
Amore mio,
나의 신부 스텔라, My life, life, my Italian wine, love my life, my Stella, love my life, my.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